오늘 말씀은 이사야 37장 2절에서 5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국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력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기도를 청함입니다. 어제는 위기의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다른 사람 탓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상한 심령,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성전으로 올라가는 내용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합심 기도 부탁을 하는 그러한 내용이에요. 2절에 왕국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히스기야 왕이 고위관료와 제사장 중 지도자 위치에 있는 자들을 이사야에게로 보냅니다. 히스기야가 남유다의 지도자들을 이사야에게 보내는 것은 이사야가 당시 남유다인들에 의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과 존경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리고 히스기야가 이들을 이사야에게 보내는 이유는 남유다에 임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히스기야의 신앙을 엿볼 수 있어요. 모든 문제와 걱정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묻는 히스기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신하들도 왕을 따라서 옷만 찢은 것이 아니라 그들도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히스기야가 겸비하여 베옷을 입으니 신하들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할 줄 알고 같이 베옷을 입은 것입니다. 이렇게 직분이 높은 사람이나 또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는 역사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앞장선 자들이 겸손하고 진실되고 충성되면 뒤에 따르는 어린 성도들 역시 충성으로 주님을 따르는 자가 많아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합심기도하는 일에서 알아야 하는 것은요, 능력 있는 선지자의 기도 지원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의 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히스기야가 이때 이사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서 자기는 나아가서 적군을 대적하러 또 적군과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스기야 자신 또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더 자세히 알고자 이사야에게 기도 협력을 얻고자 한 거예요. 아무리 권능이 있다고 하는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한다고 해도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은 그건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3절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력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의 말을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전하는 말입니다. 전하기를 지금은 환난의 책벌과 능력의 날이라고 하고 있어요. 아주 어려운 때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완악한 앗수르 군대의 침략으로 인해 고난을 당하는 환난의 날이고, 히스기야가 이전에 애굽을 의지했던 것에 대한 책벌의 날이고, 랍사게의 조롱으로 인해서 능력을 당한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에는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침입이라는 그 위기 상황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 있어요. 이처럼 현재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은 오늘날 모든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귀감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현하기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다고 했어요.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1차 침입 당시에 남유다의 군사력으로는 그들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서 산헤립에게 조공을 바쳐서 예루살렘 침공을 잠시 모면했었지만 앗수르는 조약을 깨고 또다시 침략하여 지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본다면 이 말의 의미는 남유다의 힘으로는 현재 당한 고난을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여호와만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힘이 되어 주실 것을 깨닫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하러 가는 이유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자신은 어려움을 위해 기도하고 기도하지만 참으로 자기 혼자서는 너무나 지금 부족하니 이사야가 함께 기도해 주기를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부탁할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자신이 열심히 기도하는 가운데 협력해서 기도해 주기를 부탁해야 하는 거예요. 자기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저한테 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는데 요즘 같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보실 때 참 우스운 일입니다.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확실한 응답을 하신다고 했으니 합심 기도를 청하는 것은 특히 중요한 일, 또 내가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을 때 요청하게 됩니다. 어제 본 것처럼 히스기야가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가난하고 상한 심령으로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이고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기도한 것이고, 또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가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31장에 보면요, 앗수르가 완전히 망한다는 그 예언을 이사야에게 이미 히스기야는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지금 사람을 보냈던 것입니다. 4절과 5절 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그렇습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의 그 여호와 하나님을 훼방하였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어요. 현재 고난당하는 남유다의 구원보다 여호와를 모독한 앗수르의 행위에 대한 징벌을 통한 여호와의 위엄을 회복하는 데 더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중심적인 생각과 기도는 반드시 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 있어요.
또한 히스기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부르며 이방의 죽은 우상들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표현으로 이방의 신은 생명도 없고 지각 능력도 없는 존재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참된 생명을 가지시고 친히 행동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밝히면서 자신의 신관이 어떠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 사람이 하나님께 대해서 훼방을 많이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견책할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견책이 앗수르에게 임하는 것에 대해서 기도 부탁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나는 채찍이나 견책도 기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더라도. 하지만 성도의 기도를 듣고 신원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리다. 히스기야 왕이 두 번째로 주목하며 관심 갖는 것은 백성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사야에게 기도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왕위를 유지하게 해주십시오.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서 저를 지켜주십시오. 자기의 안위를 위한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자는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에서 10지파인 그 북이스라엘 멸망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그 나머지 지파인 남유다 전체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러나 엄격히 말한다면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남유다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와 같은 성도들은 큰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믿음의 형제들에게 합심 기도를 부탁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합심 기도는요, 여호와의 긍휼이 속히 임하도록 도와주는 산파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르짖는 성도의 간구를 들으시고 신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히스기야와 유다의 백성들처럼 모든 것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가운데 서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살아계시고 우리를 어떠한 환난 가운데에서도 능히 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부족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